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율TV입니다. 오늘은 슬리더리오라는 지렁이 키우기 게임, 네, 유명 유튜버들도 많이 하던 게임인데 제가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 제가 이거를 한번 플레이 해보려고 얼마나 설명을 들었었어요. 이 지렁이한테 이렇게 머리가 딱 닿으면 얘가 녹아요. 신기하죠? 오케이, 또 녹았다. 또 아, 뺏어먹지 마. 벌써 지금 하단에 보시면 1072점이라 나와있죠? 네, 요렇게 점수, 세포를 먹으면 점수가 커집니다. 그리고 오른쪽 우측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탑10 순위권들도 나와 있는데요. 와, 지금 1171점인데 이걸 탑10 가려면 만점을 채워야 돼요. 호이, 호이. 이게 어디서 한번 이렇게 둘러볼까요? 자, 또 먹어주고요. 제가 여러분께 한 기술을 더 보여드릴게요. 좀 이건 키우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좀 먹어주고, 또 먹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원래 요렇게 해서 얘를 감싸는 거예요. 얘한테 한번 해보면 되겠네요. 자, 얘를 이렇게 감쌀 수 있어요. 길어지면. 자, 지금 너무 조금해서 안 되는데 한 여러분 2000 정도 가시면요, 조그만 애들을 이렇게 감싸서 안에 계속 조그맣게 감아서 애들 머리가 닿게 해서 죽이실 수 있으세요. 잠깐만, 보여드릴 수 있겠는데? 자, 조그만 애를 한번 찾아볼게요. 얘 조그만 애, 얘 조그만 애, 얘 조그만 애, 얘 조그만 애, 얘를 이렇게 딱 하면 어때요? 가둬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점점 쪼인 다음에 이렇게 애가 지금 안에 뺑뺑 돌죠? 그럼 점점 이렇게 쪼이면서 딱 이렇게 딱 죽으면 이렇게 먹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자, 네, 이렇게 하는 건데요. 오늘 슬리더리오, 네, 지렁이 키우기 게임 체험 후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둘러싸는 기술도 있고 탑10도 나와 있고요. 아래쪽에 자기 점수도 확인할 수 있고 자신 몸통이 상대 머리에 닿으면 터지는 그런 신기방기한 게임이었습니다. 네, 어떻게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오늘 강율TV의 슬리더리오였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뿅! 이상 강율TV였습니다.